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한전 KPS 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7월 10일 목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수요일 종가 마감은 마이너스 0.54% 55,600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실제로 완벽한 자리에서 체코 두코바니 원전 계약의 두산에너빌리티 26조가 확정되면서 우리 한전 KPS가 같은 모멘텀으로 상승의 자리를 차지했고, 차익 실현이 나오는 과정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인 즉슨 차익 실현에 대한 바닥이 끝났고 지금 올라가는 재료에 대한 일정이 꾸준하게 수익으로 연결되는 모든 모멘텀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갔던 우리 한전 KPS의 재료는 뭐죠? 모두 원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선반영으로 올라갔죠. 과정과 일정, 실무 내용, 그리고 3분기, 4분기 영업이익으로 도래하는 이러한 과정들에서 한전 KPS가 또 한 번의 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타이밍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은 우리 한전 KPS 주주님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가 될 테고요. 코스피가 3100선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국내 주식 시장에 정말 4년 만에 황금 같은 불장이 시작이 됐죠. 여러분들 7월 8일 화요일 날 제 영상을 이렇게 보시고 매일이라고 오후 6시 25분에 남겨주셨고, 7월 9일 수요일이죠. 제가 정확하게 우리 주주님들에게 8시 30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매수타점 2,555원에 매도 3,140원, 안전하게 여러분들 25% 부분 익절하시고 제가 3차까지 추가 타점에 대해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인수회사가 대한 구간이 비트코인 1조를 유치하면서 상법 개전 이사회 구성을 하고 완벽한 상승 모멘텀, 여러분들 요즘 카카오페이도 이 스테이블 관련해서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전체적인 코스피 종합지수를 빠르게 먼저 살펴보시면 3130선 0.61%까지 시황이 완벽하게 좀 살아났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브릿지바이오 정확하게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 구간의 내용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7월 9일 브릿지바이오에 관련된 요 자리에 대한 구간, 정확하게 올라갔던 구간에서 오늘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고점 29.86%를 찍고 제가 정확하게 25% 익절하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매일매일 좀 안전하고 엄선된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다 보니까 이게 바로 코스피가 살아났을 때 여러분들이 큰 경제자산을 매일매일 마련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미 받고 계시는 우리 김선재 주님들께서는 굳이 중복 물서 발송 안 해주셔도 되고요. 나도 좀 내용을 체크해보고 이 종목명 그리고 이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제가 엄선하고 엄선된 종목으로 여러분들 시장이 살아났을 때 충분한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내 상황, 비중, 평단이 어느 정도 일치하고 요 종목은 내가 좀 관심이 있었던 종목인데 요 종목은 나하고 잘 안 맞는 섹터구나 체크해 가시면서 부담 없이 받아보시다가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결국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신다라는 거, 저는 가이드 안내 역할만 해드릴 수가 있겠죠. 화면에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렇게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니까 지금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항상 찾아오는 기회가 아니라는 거, 지금이 그 기회 절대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준비해 보시는 시간 부담 없이 마련해 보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무료니까 준비하시면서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 매일매일 안내드리는데 아주 큰 힘이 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30만 주, 이게 바로 움직임이에요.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30만 주의 평균치의 거래량, 즉 바닥에서 물량을 확보하는, 더 이상 밀어낼 수 있는 명분이 소멸된 자리, 그러면서 양전을 하는데 시장 종합이 살아났다는 거는 섹터별로 그리고 정책 분야별로 여러 가지를 투자할 수 있는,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분산 투자를 충분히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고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탈을 하지 않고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에요. 메릴린치가 담고 시티그룹이 담고 여기 모건스탠리는 차익 실현을 빼는 와중에도 어떻게 수급이 늘어나고 있다. 그게 바로 한전 KPS의 움직임이고, 실제로 보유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한전 KPS 같은 경우에는 12.66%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강한 자금력을 움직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2조 5천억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거기에 10%가 넘는다? 매도벽을 칠 수가 있고 매수 라인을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는 좀 빠졌어요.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롱런하면서 물량을 담아내진 않아요. 실제로 연기금 역시 마찬가지겠고, 이 구간에서 기타 법인은 정책 수혜 관련된 부분에서 들어오는 거고, 바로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이 외인, 기관, 금융투자에서 폭발적으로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러한 체크포인트의 라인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정보와 자료를 뒷받침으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실제로 오늘 같은 자리에서도 12.66% 사고팔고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일시적인 단기 차익 실현을 꾸준히 다 빼나갔다라는 거예요. 한전 KPS 여기 큰 자금들이 좀 이탈을 했죠.
분산 투자로 종목별 섹터별의 움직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영상 서두에 안내드렸던 추천 종목도 시황, 섹터, 정책 모든 안전하게 수익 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전체적인 한전 KPS 외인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3시 30분 장 마감까지 메릴린치 시티는 매수를 하고 모건스탠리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매도, 매수. 이게 자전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종목이 가지고 있는 재료의 힘이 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돌파 시점에 대한 자료만 체크하시면 돼요. 선반영이 돼서 올라갔고 7월, 8월, 9월의 일정이 있는데 제가 가장 가까운 7월의 일정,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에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되는 가이드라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블랙록 하루에도 수십 조씩 투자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요게 물량을 담는 이유가 담겨져 있는 날짜, 그리고 수급에 대한 계약, 그리고 과정에 대한 일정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게 영어본이고 6페이지짜리인데 제가 좀 번역은 해놨고요. 핵심 리포트에 우리는 핵심만 놓치지 않으면 되니까 날짜 그리고 과정, 여기 실무 계약들이 잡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에 대한 구간과 국내 증권회사에서 나오는 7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 이게 여러분들 42페이지짜리예요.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정말 저 구간과 같이 맞아 들어가는 7월의 일정만 6번 꼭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한전 KPS, 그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이게도 분명하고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시는 기름에도 항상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는 이유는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도달할 수 있게 원하기 때문이죠. 요 세 장의 리포트를 우리 한전 KPS 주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고요. 성심성의껏 맞춰놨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가이드라인 역할이 충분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서 설명서 같은 역할 절대 7월에만 놓치지 않으면 저점 매수, 고점 매도 3차 라인까지 제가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아놔 드렸죠. 이 세 가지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실 거 믿어 의심치 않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내용 아직 못 받아보신 주님들께서는 화면에 010-7671번에 1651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죠. 꼭 내가 익절하고 잘 남겨 수익 발생했더니 다음날 다음날 상한가 기록하고 여기가 저점인가 그리고 이탈했더니 쭉 또 치고 올라가고 이러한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생각과 정보와 자료를 살짝 더해 보십시오. 그러면 조금 더 현명한 수익은 극대화, 손실의 리스크는 최소화를 시킬 수 있는 완벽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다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한전 KPS 주임들께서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 세 장의 리포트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그 어떠한 대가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010-7671번에 1651번 우리 한전 KPS 이렇게 한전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여러분들 기회가 왔을 때 영상을 클릭하셨을 때 명분에 대한 해소 꼭 맞춰 나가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전KPS 좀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제 영상이 조금 더 알차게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응원할 수 있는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저 역시 굉장히 감사드린다는 얘기 꼭 드리고 싶고요. 영상 잠시 멈추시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우리 한전KPS 종목에 대한 재료가 좋기 때문에 지금 오전에만 70여 분 가까이 요청을 주셨어요. 제가 오늘 굉장히 좀 바빴죠. 브리핑 맞춰야 되고 영상 준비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 발송해 드리다 보니까 시황, 브리핑, 뭐 다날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포트폴리오를 작성해서 드리고 KPS도 제가 다 발송을 해드렸죠. 필요하신 분들 꼭 체크해 가시고 31조에 다달 정부지원금이 추경되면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뭐 25% 수익 만들어 가십시오. 추천 종목까지 시황, 브리핑, 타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한전KPS 제 영상 이렇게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무료 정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또 한 번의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정보 뒷받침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전KPS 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더 좋은 정보로 더 알찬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김선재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 선물을 하나 준비해놨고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GPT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GPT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GPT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8,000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78,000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SNS텍 1,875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63,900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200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GPT 열풍에 국내 GPT 정책 지원까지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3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010-7671-1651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가격, 3개월 보유기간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